어, 형용사의 어순은 뭐 특별히 볼 건 없고요. 음, all, both 뭐 이거 하나만 볼만한데 이건 넘어가고 부정수량 형용사 many, much 여기를 봅시다. 뭐 이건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나왔던 것들이고요. 자, many하고 much는 뜻이 둘 다 많은 이란 뜻이죠. 당연히. 근데 many는 뒤에가 셀 수 있는 명사가 오고 much는 뒤에가 셀 수 없는 명사가 온다. 셀 수 없는 명사는 고유명사, 추상명사, 물질명사 이렇게 해서 물고추 또는 고추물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죠. 고유명사, 무상, 추상명사, 특히 물질명사 같은 경우에는 much를 많이 써요. 뭐 milk, water, 뭐 salt, sugar, 또 먹는 거 뭐 bread, juice 뭐 이런 것들이죠. money 뭐 이런 거. 재밌는 건 money는 셀 수 없죠. 근데 달러는 셀 수 있어서 many dollars 이렇게 나오는 건 좀 달라요. You'd better not spend much money while you are traveling. 여행하는 동안에는 많은 돈을 쓰지 않는 게 나아. 뭐 이런 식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긍정문에는 보통 many, much 대신에 a lot of, lots of, plenty of를 더 많이 쓴다. 그냥 뜻이 같다. A lot of, lots of, 그 다음에 plenty of는 어, 셀 수 있고 셀 수 없고 다 쓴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요. 뭐 긍정문에서는 이것 대신에 이걸 쓰기도 하는데 뭐 긍정 부정을 잘 나누지는 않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so many 한 것처럼 so many나 too many 한 것처럼 이게 강조할 때 그렇게나 많은, 너무도 많은 이런 식으로 쓰이기도 한다. 이건 어렵지 않은 거니까 바로 넘어갈 거고요. Few, a few, little, a little 이건 중요합니다. 이것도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별표가 크게 되어 있죠. 난 이것을 할 때 어, 이, 여기를 보시면 여기를 먼저 설명을 합시다. A few, few, a little, little 할 때 a few, a little, 자, a few, a little 이렇게 해서 a가 있으면 약간 있는, few, little, a가 없으면 거의 없는. 자, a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뜻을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. a가 있으면 약간 있네, 어, 약간 있네 이렇게 되는 거죠. A few, a little 약간 있는. Few, little은 부정어로서 거의 없는 이란 뜻이에요. a가 없네, 거의 없는 이란 뜻이죠. 그리고 few가 들어간 건 다 셀 수 있는, a few, few 셀 수 있는. little이 들어가면 셀 수 없는, a little, little 똑같은 거죠. 이걸 구분을 해놓고 언제 셀 수 있고 없고와 그 다음에 약간 있는지 거의 없는지 의미를 구분해 가지고 이 네 가지의 조건이 있는 거죠. 맞게끔 해주면 돼요. 자, 여기서 보면 자, 어, 어디냐? Few student, few는 거의 없는. 자, few가 들어가면 셀 수 있는 거, 셀 수 있으니까 s가 붙었죠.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는 few가 들어가고, 자, a가 있네, 어, 약간 있네, 해서 셀 수 있는 명사. 어. 여기는 학생이 거의 없는 거고, 오른쪽에는 학생이 약간 있는 거죠. 그래서 학생이 거의 없다. There are few students. 학생이 약간 있다. There are a few students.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래서 few는 거의 없는 이란 뜻이고 a few는 약간 있는 이란 뜻이고 셀 수 있는 명사의 수를 나타낸다. 그래서 This there were few portraits in the gallery. 미술관에 그림이 초상화가 거의 없다. There are few portraits. 어, 미술관에 초상화가 몇 개 있었다. 음. A few는 약간인데 only a few, 아주 약간만. 그래서 이건 극소수라는 뜻이고요. 어, quite a few, quite는 매우라는 뜻이죠. 그래서 어, 상당수, quite a few는 좀 많은 이라는 뜻이고 only는 only는 아주 조금밖에 없는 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only a few people live on the island. 처음에 그 섬에는 아주 아주 조금 only a few의 사람만, 아주 조금에 있는, 즉 소수의 극소수의 사람만 살았어요. Quite a few people lived on the island. 처음에는 그 처음부터 그 섬에는 어, 상당히 quite a few, 약간 상당한 수의 사람이 살았었죠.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sugar는 셀 수 없는 물질 명사죠. 그래서 little sugar, 어, 설탕이 거의 없네. A little sugar, 아, 설탕 약간 있다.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죠. 그래서 보시면 자, little은 거의 없는, a가 없네. A little은 약간 있는, 어, a가 있네. 이렇게 하고 셀 수 없는 명사를 나타낸다. I had little money. 어, 난 돈이 거의 없었어. Left in my wallet. 지갑에 남겨진 돈이 거의 없었네. I had a little money left in my wallet. 어, 지갑에 남겨진 돈이 약간 있었네. Only little. 아주 아주 약간만 있었네. We had a hard time understand. 자, have a hard time ing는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we had a hard time understanding each other. 우리는 서로 서로 이해하는데 약간 어려움을 겪었어. 왜냐하면 because I could speak only a little English. 내가 영어를 아주 아주 조금밖에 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지. 뭐 이런 식으로. 어.
궁금한 거 있는데요.
예.
Quite a few는 상당수라는 뜻이 있잖아요.
예, 예, quite a few.
Quite a little이 상당수예요.
그것도 어, quite a little 음, 잘 본 표현은 없는데 생기 quite a few는 많이 봤는데 quite a little은 잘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찾아보고 싶긴 하네요. 한번 찾아보긴 할게요. 음. 그러면 거기까지만 음, 여기까지만 한번 한번 풀어봅시다. 음.